야, 너네 같이 왔는데 마주치지도 않았어.
그런 사람들 있잖아. 부잔데 돈은 잘 못 써. 근데 운동은 좋아해. 근데 그런 아저씨 하나 친해져가지고 야, 유민이 여기 지금 영업 잘 되고 있어.
나도 그렇게 들어왔어.
본면은 면하고 국물만 이렇게 뜨겁게 해서.
저희 만두 하나.
네, 주세요. 우리 어떤 바가 너무 생각하지 왔냐? 어? 어복쟁 받다.
맛은 어때? 맛이 이거 아무것도 안 섞고 그냥 먹는 거야.
음, 일단은 섞지 말고 국물부터 먼저. 그러면 이제 얘네 육수가 어떻다 알잖아요. 그때 얘를 풀어요. 얘를 풀면 얘가 뿌얘져요. 그리고 딱 이호대로 고춧가루 살짝 치시는 거예요. 진짜 매콤맛. 전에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되게 실 것 같잖아. 살짝 신데 딱 입에 넣었을 때 그냥 고구마 전분 좀 많이 섞은 거야. 그러니까 대중적인 입맛을 좀 가져가려고. 나는 훨씬 더 그냥 뚝뚝 끊어지는 거 좋아해. 좀 많은 것 같잖아요. 근데 이거 드셔보시면 그러니까 고추를 매운 근데 나는 고춧가루는 살짝
진짜 좋아하거든.
이거보다 거기가 더 맛있어. 태양고기도 맛있겠다. 근데 나는 이게 더 맛있어.
먹었는데
거기는 고기를 너무 많이 넣고 많이 짜서.
야, 근데 진짜 맛있어. 먹어봐.
이런 맛이 아니야.
오, 맛있어.
그럼 이게 뭐냐고. 카메라 직원들은 없는데. 의자왕 성재.
오. 이거 하나 아직 다 식었죠?
어, 그건 다 식었어.
그거 구십오, 이거 삼백.
오, 겁나 예쁜데 이거. 야, 이거 이쁜데. 잘, 잘 쓸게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가져갑니다.
지성이야, 권성이야?
나 지성, 나 지성.
권성, 지성?
너 이거 공짜잖아. 회사 거 갖고 온 거잖아. 뭐 존나 선심쓰. 이 새끼 회사 거 들고 오면서.
월요일 날 집에
그때는 안 나온대.
계산 십일만 원 해줄게. 십이만 원?
주현이 같이 해주는 거야?
십이만 원? 십이.
야, 주현이가 같이 해주는데.
주중에 다 내야지. 형인데. 형인데 다 내야지.
준이 형.